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책이라는 사실을 나는 이렇게 입증합니다. 즉, 세상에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는 만물과 그 존재 방식은 모세가 창조에 관하여 기록한 첫 번째 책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조성해 놓으신 상태로 여전히 서 있습니다. 세상의 유력자들이 성경을 혐오하여 어떻게든 훼손하고 없애보려고 했습니다. 알렉산드로스 대왕과 이집트와 바빌로니아의 왕들, 페르시아와 그리스와 로마의 군주들, 황제들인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아우구스투스가 다 그런 시도를 했으나 뜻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죽고 없어졌으나 성경은 여전히 남아있고 시초에 선포된 대로 완전하고 충만한 상태로 영원토록 남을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되도록 도우셨습니까? 누가 그런 강한 권력으로부터 이 책을 보호해 주셨습니까? 그렇게 할 능력이 있는 이는 세상에 아무도 없고 오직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오랜 세월 동안 성경을 보호하고 보존해 주신 것은 결코 작은 기적이 아닙니다. 원수 마귀와 세상은 이 책을 말살하려고 단단히 벼른 채 비열하고 교활한 방법을 써왔기 때문입니다. 마귀는 교회의 훌륭한 성도들을 무수히 죽이고 진멸하여 그분들에 대한 기억을 지워온 것만큼 교회의 양서, 양서들도 무수히 말살해왔다고 나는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만큼은 아무리 애를 써도 진멸하지 못하여 그대로 남겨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례와 그리스도의 참된 살과 피인 성찬, 설교의 직분은 폭군들과 이단들의 끊임없는 박해를 뚫고 살아남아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이런 것들을 붙들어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박해와 반대를 두려워하지 말고 세례를 베풀고 성례를 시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합시다. 호메로스와 베르길리우스 같은 고상하고 세련되고 유익한 저자들이 위대한 고전들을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저서는 성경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은사들과 덕목들로 가득 찬 책입니다. 이교도들의 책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에 관해서 가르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런 개념을 아예 전하지 못하고 그저 생각이 땅에 붙어 있어서 인간의 이성을 사용하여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것만 제시할 뿐입니다. 이교도들의 책들에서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나 신뢰를 찾으려 해봐야 허사입니다. 그러나 시편과 욥기가 믿음과 소망과 거룩한 체념과 기도를 어떻게 다루는지 살펴보십시오. 한마디로 성경은 온갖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위로를 흡족히 얻게 하는 가장 숭고하고 가장 훌륭한 책입니다. 성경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단지 인간 이성만 가지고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깊게 보고 느끼고 파악하고 이해하게 합니다. 그리고 악이 우리를 억압할 때 성경은 이 세 가지 덕목이 어떻게 어둠에 밝은 빛을 비추며 이 가련하고 비참한 인생 저편에 어떻게 또 다른 영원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가르쳐 줍니다. 성경은 이성만 가지고 비평하고 설명하고 판단해서는 안 되고 기도의 심정을 품고 근실하게 묵상하여 그 뜻을 찾아야 합니다. 마귀와 여러 가지 유혹들도 가끔 경험과 실천을 통해서 성경을 배우고 깨닫게 합니다. 이런 것이 없다면 아무리 근실이 읽고 들어도 성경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이 일에 우리의 유일한 스승과 안내자가 되어 주셔야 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 스승에게 배우기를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시험을 당할 때마다 굳게 붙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가르치는 말씀들로서 나는 거기서 큰 소망을 얻습니다. 시험을 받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내게 내미시는 말씀인 줄로 나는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방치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비를 구하는 심정으로 부지런히 읽고 전합시다. 성경이 살아남아 흥왕하는 동안에는 모든 백성이 국가와 더불어 번영을 누립니다. 성경은 모든 학문과 예술의 머리이고 여왕입니다. 혹시 신학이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더라도 나는 지푸라기 하나 던져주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성경은 효과 면에서 철학자들과 법학자들의 모든 학식과 재능을 뛰어넘습니다. 철학과 법학의 지식이 이 아래 세상에서는 유익하고 필요하지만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헛되고 아무런 효과도 미치지 못합니다. 성경은 다른 학문들을 바라볼 때와 전혀 다른 눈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고 인간 이성만을 본위로 삼지 않는 사람은 성경을 배우는 데 큰 진보를 나타낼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선물인 자기 부인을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 점은 아담의 태도에 잘 나타납니다. 그는 맏아들을 낳고서 그에게 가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얻은 자, 집주인이라는 뜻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이 아들이 하나님의 사람, 곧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여자의 후손이 될 줄로 생각했습니다. 후에 하와가 다시 아이를 가지게 되었을 때 두 사람은 사랑하는 아들 가인이 아내를 얻을 수 있도록 이번에는 딸을 낳게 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아들을 낳자 그 이름을 아벨이라고 지었습니다. 헛되다, 소용없다, 그런 뜻입니다. 소망이 물거품이 되고 기대가 무너진 데 따른 심정이 그 이름에 담겨 있습니다. 이 일은 장차 세상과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전개되어 갈 것인가를 보여준 표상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었던 가인은 세상의 큰 주인이었던 반면에 정직하고 경건한 아벨은 쫓겨나고 지배를 받고 압제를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상황이 정반대였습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았고 아벨은 사랑하는 자녀로 영접을 받았습니다. 이 땅에서 전개되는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되어지는 일들에 너무 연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스마엘도 폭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들으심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반면에 이삭의 이름에는 공허가 담겨 있습니다. 에서의 이름은 행동가라는 뜻입니다. 장차 큰 일을 할 사람이라는 뜻이지요. 반면에 야곱의 이름에도 역시 공허가 담겨 있습니다. 압살롬의 이름은 평강의 아비라는 뜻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이름을 많은 경우 불신자들이 지니고 삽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경멸하고 대적합니다. 감사하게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덕분에 그런 자들을 식별하고 파악합니다. 이런 점을 생각해서라도 성경을 굳게 붙들고 근실이 읽어야 합니다. 세상의 지혜로 볼 때는 신학과 성경 지식만큼 쉽고 가벼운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자녀들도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성경과 요리문답을 잘한다는 칭찬을 들을 수 있지만 그들은 결국 과녁을 맞추지 못합니다. 만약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정말로 신학이 쉽고 가볍다면 글 쓰는 데 필요한 손가락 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내놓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금방 지루해지고 시시하게 느껴지니까 이젠 다 깨달은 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태도는 세상 사람들이나 가지는 것이므로 우리는 마땅히 버려야 합니다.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이 메시지의 핵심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역사적으로 성경을 파괴하려는 강력한 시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존되고 보호되어 왔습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는 시련 속에서 위로를 얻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믿음, 소망, 사랑에 대해 배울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는 겸손한 자세로 성경에 접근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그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모든 과학과 예술의 머리이자 여왕이며 영생에 대한 효과에 있어 다른 모든 형태의 학문을 능가하기 때문에 부지런히 읽고 전수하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세상의 지혜에 흔들리지 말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그 말씀을 우리 삶의 중심으로 삼읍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분의 말씀을 보존해 주셨고 그 말씀에 영생의 열쇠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 안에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 메시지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거룩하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말씀인 성경을 선물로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는 성경을 자유롭게 접하고 읽을 수 있고 성경에서 배우고 성경에 의해 변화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우리 신앙의 기초이며 말씀이 없다면 우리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을 것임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 수세기 동안 성경을 훼손하고 파괴하려는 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보호하고 보존해 주신 것에 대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것이 위대한 기적이며 만물에 대한 주님의 능력과 주권에 대한 증거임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계속 보호하고 보존하여 미래 세대도 말씀을 알고 사랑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공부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주시고 그 진리를 받아들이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지혜와 사랑의 깊이를 이해하고 그것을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불이 되고 우리의 길의 빛이 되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말씀에 신실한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정중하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말씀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여 그들도 주님을 알고 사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본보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또한 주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현재 핍박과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위로와 힘의 원천이 되게 하시고 반대에 맞서 용기와 인내로 가득 차게 하소서. 우리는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주님의 평화가 그들의 마음을 다스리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성품의 충만함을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관계 속에서 당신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의 선물에 감사드리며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를 당신의 아들의 형상으로 형성하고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